아, 나 근데 여캠들 진짜 맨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맨날 맨날 부지런히 일어나서 씻고 화장하지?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이제 사회생활 하는 사회인들도 솔직히 회사에 풀 메이크업을 하고 가진 않잖아. 기본적인 화장만 하지. 와, 근데 맨날 그렇게 풀 메이크업을 힘들게 해가지고 방송 켜기 너무 대단한 것 같아.
풀매는 대단하긴 해.
난 그렇게는 하기 어려울 것 같아.
캠 키는 분들이 버추얼 캐릭하고 좋다고 완전 머리 안 감아도 된다고.
<laughs> 인정. <laughs> 저는 대학교 다닐 때 버스에서 화장했는데. <laughs> 근데 점점 하다가도 아니 어차피 학교 가서 수업만 듣고 집에 올 건데 내가 뭐하러 화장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처음 본 사람들한테 내 화장한 얼굴 2시간 보여주고 대화도 안 할 건데 보여주고 집에 돌아와야 된다는 그 현타에 맞서서 화장도 안 하게 되고 그냥 모자에 마스크 눌러쓰고 학교 다니고 그러고 집에 와서 그냥 대충 씻고 자고. 물론 이제 사람들을 봐야 되는 자리라든지 아니면 약속이 생긴다든지 그런 날에는 화장을 하긴 하죠. 근데 그게 아니면 사실 굳이? 근데 진짜 여자들 약간 능력 생기는 게 움직이는 지하철과 버스에서의 화장 능력이 생긴다? 약간 어느 타이밍에 화장을 이제 아이라인을 그리면 제대로 그을 수 있는지, <laughs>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속에서 <laughs> 마스카라를 할 수 있는지, 이게 점점 그 능력이 생긴다니까요. 그게 진짜 개웃김. <laughs> 근데 그게 있어요. 내가 그런 걸 수도 있어. 남사친을 만나러 갈 때는 그러니까 걔를 어렸을 때부터 만났으니까 솔직히 걔한테 잘 보일 필요가 없잖아. 걔는 그냥 대충 만나러 간다? 선크림만 바르고 모자 눌러쓰고 나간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고등학교 동창들 만나잖아요? 얘네들과의 모임은 보통 막 오랜만에 만나서 뭐 수다 뭐 이런 게 목적일 수도 있겠지. 근데 <laughs> 진짜 개웃긴 게 여자들끼리 만나잖아요? 그러면 카톡방에 이야기를 해. 너네 오늘 화장하고 오는 애 있냐? 야, 너네 오늘 사진 찍을 거야? 야, 오늘 너네 옷 어떻게 입을 거임? <laughs> 하고 이제 물어봐 서로. 해서 막 이제 애들 컨디션에 따라 달라. 야, 나 오늘은 막 일 끝나고 바로 가서 초치해서 난 사진 안 찍을 듯. 아, 나는 오늘 귀찮아서 패스하고 이제 어떤 친구는 야, 나는 오랜만에 나가서 좀 사진 좀 찍고 싶은데 야, 화장하고 오는 애 없냐? 이러면은 나도 오늘 좀 찍고 싶은데 그럼 나는 오늘 좀 화장 빡세게 하고 갈까? 하고 이제 화장 빡세게 하는 애들 막 오고.
어디 여행 가요?
여행을 가는 게 아니라 만나는 김에 서로 사진 찍고 노는 거지. <laughs>
여자들 준비하느라 늦음 남자들 걍 늦음 크크.
이게 고등학교 친구들이 나까지 한 6명이라고 치면은 6명 중에 약속 시간을 제때 오는 사람이 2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4명 중에 1명은 1시간 넘게 늦어요. 그리고 4명 중에 또 다른 1명은 안 와요. 근데 놀랍게도 그게 제가 아니에요. 저는 4명 중에 1명이긴 한데 저는 30분 늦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한 사람이 더 있다. 자, 여자들이 약속에 맨날 늦는 이유. 1. 씻기. 자, 일단 이제 처음에 샴푸를 하죠. 샴푸를 하고 이제 트리트먼트를 해요. 이게 또 이제 잘 발라두고 방치를 시켜야 돼. 한 10분 정도. 그래서 이걸 발라둔 채로 양치를 하고 이제 몸 샤워를 해요. 그 다음에 최종 헹구기를 합니다. 자, 머리 감기가 여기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한 30분 정도 걸려요. 이제 또 말려야 되잖아. 이제 기초 케어를 해야 해요. 스킨을 바르고 로션을 바르고 이제 수분 크림을 발라요. 이제 머리를 말려요. 왜냐면 머리를 먼저 말리면 얼굴이 건조해지니까 얼굴에 보습 케어를 먼저 하고 머리를 말리는 거야. 하고 머리를 말린 다음에 이제 앞머리 고데기를 먼저 하고 그래야 화장할 때 편하거든. 그 다음에 이제 선크림을 발라요. 여기까지가 기초 케어. 근데 이거 하는데 20분. 드디어 화장을 해. 그러니까 화장을 해야 되는데 이미 50분이 지났어. 그러니까 2시간을 잡고 화장을 해야 되는 거야. 입술 화장이랑 이제 눈썹 합니다. 하고 맨 마지막에 눈 화장을 해요. 근데 진짜 구라가 아니라 눈 화장만 진짜 15분 넘게 걸려요. 자, 여기까지 얼굴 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머리를 해야 돼. 고데기. 헤어 고데기 하는데 또 한 10분 정도 걸려. 이제 옷 고르면서 입기 한 15분. <laughs> 아니, 분명히 내가 아, 오늘 이거 입어야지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놔. 근데 막상 입잖아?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또 옷장을 뒤져서 아씨, 이거 오늘 좀 별론데? 아, 뭐 입지? 하고 또 열심히 옷장을 뒤져. 또 열심히 골라. 그러면 또 이제 더 오래 걸리는겨. 그러면 30분, 50분, 80분, 105분 하면 이제 최소 1시간 반이야. 최소 1시간. 그러면은 이제 화장하면서 유튜브나 애니 틀어두고 이제 고민이 길어지거나 화장이 망하면 더 오래 걸려서 넉넉하게 2시간을 <laughs> 잡아야 함. <laughs>
저 정도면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되겠네.
자, 이제 여사친 버전. 1번 기상 후 시간 확인. 2번 머리 감은 시점에 상관없이 귀찮음. 그냥 당연히 자연스럽게 감지 않음. 어차피 모자 쓸 거니까. 이제 세수부터 해. 양치랑 세수만 함. 스킨, 로션, 이제 선크림을 발라요. 왜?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이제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자괴감에 들지 않으려면 입술은 칠해야 함. 이게 최소한의 틴트를 칠해주지 않으면 입술에 생기가 없어서 너무 병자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걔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야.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자괴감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틴트를 바르는 거예요. 이제 얼굴이 끝났어. 앞머리 고데기 안 해도 돼. 왜? 모자 쓸 거니까. 여기까지 한 15분? 드라마틱하게 줄었죠? 이게 씻는 시간과 화장하는 시간이 이렇게 다르다니까요. 이제 옷을 입어. 트레이닝복 그냥 대충 입어. 청바지도 얘한테는 사치야. 대충 입어. 제일 중요. 모자 챙겨 나가기. 하면은 넉넉 잡아 30분 정도 걸려요. 거의 1시간 반이 차이가 나죠. 여사친들이 늦는 근본적인 이유. 아, 오늘 어차피 이 자식 만나는데 <laughs> 더 자고 싶네. <laughs> 더 자야지. <laughs> 어차피 만나서 국밥 먹고 카페 가서 수다 떨다 빠빠이 할 거잖아. 굳이? 그래서 여사친들이 늦는 게 싫다면 약속을 전날 잡지 마세요. 당일에 잡든 전날 잡든 나오는 시간은 같을 <laughs> 겁니다. <laughs> 어차피 과정은 똑같아요. 전날 잡으면 어차피 늦어 잘 거란 말이야. 깨어 있을 때 잡아, 깨어 있을 때. 이상 여자들이 약속에 늦는 이유였습니다.